새우 치킨덤이라고 있는데 처음 시켜 먹어보거든요. 어, 맛이 괜찮네요. 순살 후라이드랑 순살 양념 이렇게 반반 시켰어요. 안녕하세요. 필렉이의 야식 땡기는 밤에입니다. 야땡밤. 아, 오늘은 제가 야식이 너무 땡겨서 치킨을 시켜봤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방을 처음 진행하는데 그 야식 땡기는 날에 종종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새우 치킨덤이라고 있는데 처음 시켜 먹어보거든요. 어, 맛이 괜찮네요. 제가 배가 고파서 그런지 몰라도 맛이 괜찮습니다. 음, 바삭하고 그 후라, 후라이드의 그 고소한 기름 냄새, 고소한 냄새, 그 맛이 촥 올라오네요. 음. 필렉이의 야식 땡기는 밤이고요. 야식 땡길 때마다 찾아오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야땡밤이에요, 야땡밤. 음. 아, 양념이 맛있네요. 너무 달지도 않고 너무 인위적인 맛도 아니고 아주 적절하게 조화를 이룬 맛있는 맛입니다. 전 이 둘 중에는 양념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메뉴 이름이 음, 메뉴 이름이 그 크림 양념이에요. 크림 양념. 음. 이렇게 흰색 부분이 크림인데 느끼하지 않고 맛있어요. 그 치킨이 땡길 때 막 그동안 먹었던 맛들이 생각나잖아요. 먹고 싶었던 거. 그것 다 시켜가지고 먹었을 때, 아, 내가 원했던 그 맛. 바로 그런 맛있는 맛을 먹는 느낌? 네. 먹고 살이 안 찌는 법은 없겠죠? 아, 제가 이거를 오늘 처음 찍어보는데, 처음 촬영하는데, 야식 땡기는 날에만 촬영해야겠다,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요새 제가 너무 식성이 너무 늘어서 지금 좋아져서 너무 많이 먹어요. 그래서 살도 많이 쪘고, 그러니까 맨날 야식이 땡겨. 그렇다 해서 맨날 먹을 수도 없는 건데, 아, 참 큰일이네요. 큰일이야. 맨날 먹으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자꾸 밤만 되면 뭐 먹고 싶어져. 아, 근데 너무 배가 고팠던 탓인지 생각보다 많이 안 먹게 되네요. 그런 거 알죠? 뭔가 엄청 배고픔을 참다가 엄청 배가 고파요. 근데 그때 뭔가를 먹어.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지금 딱 그 상태인 것 같아요. 하나만 더 먹고 그만 먹는 걸로. <clears throat> 이 정도 남았고요. 네, 필렉이의 야식 땡기는 밤 먹방은 오늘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필렉이의 야땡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야식 땡기는 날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